수시 비중 확대. 전체 모집 인원 중 수시 모집 비율이 칠십구 점 구 퍼센트로 증가하여 수시 전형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적용 확대. 이화여대, 경희대, 한양대 등 주요 대학들이 수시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도입하거나 강화하였습니다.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 의무화. 모든 대학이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입학 전형에 반영해야 하며 일부 대학은 지원 자격 제한 등의 조치를 취합니다. 정시 전형에서 학생부 반영 확대. 연세대, 성균관대, 한양대 등 일부 대학은 정시 전형에서 학생부 성적을 일정 비율 반영합니다. 수능 응시 과목 지정 폐지 확대. 고려대, 서울시립대 등은 수능 응시 과목 지정 제도를 폐지하여 문이과 구분 없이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사회통합 전형 확대. 기회균형 및 지역인재 전형의 모집 인원이 증가하여 다양한 배경의 학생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제공됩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일정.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에 시행되며 현재의 선택형 수능 체제가 마지막으로 적용됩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비하여 수험생들은 수시와 정시 전형의 특징을 잘 파악하고 학교생활기록부 관리와 수능 준비를 균형 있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신 대학별 전형 정보나 구체적인 준비 전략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